한밤중의 울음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한국의 무시무시한 이야기와 신비로운 전설이 어두운 밤의 신비한 빛 속에서 들려옵니다. 당신은 지금 고요한 공간을 가로막는 슬픈 울음소리와 함께 차가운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귀신들, 그리고 당신이 발견하기를 기다리는 어두운 비밀들로 가득 찬 이 오싹한 여정을 준비해야 합니다. 불을 끄고 가까이 앉아보세요. 지금부터 당신은 단순한 오싹함을 넘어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용기가 있나? 함께 이 신비로운 세계로 걸어 들어가 숨결이 느껴지는 어둠 속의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 이번에 들려드릴 무서운 이야기는요, 거기에 티비 구독자 코코초코님의 제보 사연입니다. 이전 제보에서 이야기했지만 짧게 한 번만 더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경우는요, 살면서 귀신 목격을 비교적 많이 해온 편이고요. 그런 귀신들은 저한테 무슨 사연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문득문득 보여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지나고 나서 그 귀신이 보였는지 혹은 그런 이유도 모르고 지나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번에도 제가 기억에 남는 몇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의 주관적인 생각과 함께요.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학교를 다녔어요. 하지만 이제 군대 제대를 앞두고 그리고 하면서부터는 야, 내가 살아갈 취업난 미래에 깜깜하게 하는 생각에 고민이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복하고 고사 기간에 제가 입학하고 처음으로 공부하겠다고 학교 도서관에 갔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암기 과목 들여다보면서 공부를 하던 중에 눈이 피곤해서 의자하면서 이제 기지개를 켜고 있는데 눈에 진짜 기괴한 장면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탯줄 달고 나온 갓난 아기 있죠. 그보다도 훨씬 더 작은 어떤 애기가 도서관 바닥을 이리저리 맡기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눈을 비비고 다시 봤습니다. 근데 분명히 잘못 본 건 아니었어요. 당연히 이게 현실적으로 있을 수 없는 상황에 아, 또 오랜만에 귀신 보이는구나 하고 마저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 태아의 아기가 계속해서 기어다니고 있으니까 자꾸 눈이 가더라고요. 그러다가 잠도 오르고 있고 또 바닥도 끼고 있고 그래가지고 한참 그렇게 혼자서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니까 그냥 신경 끄고 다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저의 시야 밖에 있는 어느 책상 쪽에서 하면서 의자 끄는 소리가 나가지고 그쪽으로 시선이 갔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공부를 다하고 짐을 챙겨서 일어나는 어느 부가 한 명 보였는데 서반던 아까 그 아기가 그 여학생의 바지춤에 매달려 있었고 여학생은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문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대학교에서 뜬금없이 아기가 보인 것도 굳이 그 여학생에게 매달려 나간 것도 저는 신지는 하지만 정말 그냥 우연일 수도 있고 아기가 엄마라고 착각한 일 수도 있고 제가 무당은 아니라서 뭐 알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대학교 졸업 후 이제 회사를 다닐 때입니다. 회사에서 친해진 동기 동료랑 같이 헬스장을 다니게 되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은 헬스 끝나고 그 동료가 야, 우리 알코올 로딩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같이 인근에 있는 호프집에 들어갔습니다. 호프집 입구는 크게 나고 해서 가장 안쪽 자리로 들어가고 있는데 당시 저희가 앉았던 테이블에 그 통로 건너편에 있는 그 옆자리가 분위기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 좌석은 테이블을 한 개 두고 마주 보고 앉는 의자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한쪽에는 한 오십 대쯤 보이는 남녀가 이게 붙어 앉아가지고 이미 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스킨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비슷한 나이 또래로 보이는 여자가 그들을 되게 슬픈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맞은편에 앉은 여자가 귀신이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그냥 의자에 앉는 찰나에 그 순간의 분위기를 살폈을 뿐이죠. 그런데 곧 우리가 앉고 바로 얼마 안 지나서 우리 이 차 가자 이러면서 그 남자가 여자의 손을 잡고 일어나는데 뒤편에 있는 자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요지부동으로 슬픈 표정을 짓고 있길래 설마 하고 느낌이 오는 동시에 동료가 이러는 거예요. 야, 저거 딱 봐도 불륜각 아니냐 하면서 말을 꺼냈고 그 말소리는 옆에 홀로 앉아있던 그 중년 여자에게도 들리고 남을 정도였어요. 그렇다는 거는 얘는 그 풀에 있는 사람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얘기잖아요. 그래가지고 눈치를 보면서 한 십 초 정도 그 여자를 살피고 있었는데 한 십 초 있다가 정말 증발하듯 사라졌습니다. 이 역시 뭐 제가 그들의 사연을 구체적으로 알 길이 없으나 제 생각에는 아까 그 아저씨는 뭐 불륜이 아니라 사별 후 애인이 생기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신부분이 슬프게 바라볼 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작년에 저는 이직을 했어요. 근데 이 이직을 결심한 게 자꾸 지방에 있는 지사로 출장을 보내서 일주일은 서울, 일주일은 부산 이런 식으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회사에서 야, 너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얼 구해라 있었는데 한쪽에는 한 오십 대쯤 보이는 남녀가 이게 붙어 앉아가지고 이미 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스킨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비슷한 나이 또래로 보이는 여자가 그들을 되게 슬픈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맞은편에 앉은 여자가 귀신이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그냥 의자에 앉는 찰나에 그 순간의 분위기를 살폈을 뿐이죠. 그런데 곧 우리가 앉고 바로 얼마 안 지나서 우리 이 차 가자 이러면서 그 남자가 여자의 손을 잡고 일어나는데 그 편에 있는 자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요지부동으로 슬픈 표정을 짓고 있길래 설마 하고 느낌이 오는 동시에 동료가 이러는 거예요. 자, 저거 딱 봐도 불륜각 아니냐 하면서 말을 꺼냈고 그 말소리는 옆에 홀로 앉아있던 그 중년 여자에게도 들리고 남을 정도였어요. 그렇다는 거는 얘는 그 풀에 있는 사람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얘기잖아요. 그래가지고 눈치를 보면서 한 십 초 정도 그 여자를 살피고 있었는데 한 십 초 있다가 정말 증발하듯 사라졌습니다. 이 역시 뭐 제가 그들의 사연을 구체적으로 알 길이 없으나 제 생각에는 아까 그 아저씨는 뭐 불륜이 아니라 사별 후 애인이 생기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신부분이 슬프게 바라볼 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작년에 저는 이직을 했어요. 근데 이 이직을 결심한 게 자꾸 지방에 있는 지사로 출장을 보내서 일주일은 서울, 일주일은 부산 이런 식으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회사에서 아, 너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얼 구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길래 아, 이다가 지방에 짱 박히는 거 아닌가 해서 이제 이직할 회사를 구해서 퇴사를 한 건데요. 아무튼 처음에는 그렇게 될 줄 모르고 그 부산에 있는 지사에 가서 업무를 보는데 거기서 처음 야근을 했던 날이에요. 근데 서울 본사에서 너 다음날 점심시간 넘어서 출근해도 되니까 오늘 야근을 해서라도 뭐 끝내줄 게 있다 이렇게 급한 일이 들어와서 그때 부산 직원들은 다 저 혼자 남아서 일하던 중에 너무 피로하고 피곤하니까 옥상에 가서 담배를 피우게 되었어요. 당시에 사무실이 삼 층이고 그 건물의 오 층이 마지막 층이고 그 위에가 바로 옥상이어서 이제 걸어 올라가서 옥상에서 담배를 피고 다시 걸어 내려오고 있는데 한 그 사 층에서 삼 층 내려가는 단에서 온 건지 모르겠는 한 남자가 갑자기 그막 숨막혀 막 이렇게 쩌렁쩌렁 소리를 지르면서 동물원에 우리의 오랫동안 다친 동물들 보면 계속 같은 행동 반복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사 층 계단에서 쩔 줄 몰라 하면서 막 오르락내리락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기 괜찮으세요? 물었는데 제 물음에도 저를 본체 만채 아무 대답도 없이 거의 울먹이면서 캐캐거리더니 옥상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 나 이거 또 귀신 봤나 보다 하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날은 제가 진짜 조금 많이 겁이 났던 게요. 그때 제가 아직 일이 끝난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삼 층 사무실에 홀로 남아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퇴근하기 전까지 내내 복도 밖에서 주기적으로 막 발구르는 소리, 막 우당탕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왔어요. 근데 그 정도로 소리를 질렀으면 만약에 정상적인 사람이었다면 건물 밖이든 아니든 누군가가 신고를 했을 법도 한데 그 소리가 거의 열한 시가 다 돼가도록 끊임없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지사 직원한테 듣고 알았는데 예전에 이 건물에서 야간에 불이 나서 남아있던 사람 하나가 유독가스를 마시고 죽었대요. 아무튼 제가 뭐 보고 겪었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슨 거창한 사연이 있는 게 아니라 항상 귀신은 저한테 이런 식으로 짤막짤막하게 보여왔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옛날만큼 뭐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옛날에 코비님 어떤 영상에서 뭐 사연자분서 어릴 때는 영이 투명해서 뭐가 많이 보였는데 나이 먹고 때가 끼니까 귀신이 덜 보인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저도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 점점 보이는 빈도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다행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오늘 밤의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공포가 자리 잡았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소름 끼치게 만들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이 여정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남겨주세요. 어떤 이야기가 가장 무섭고 어떤 경험이 여러분의 마음에 남았는지 듣고 싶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앞으로도 더 많은 오싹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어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조심하세요. 어둠 속에서 들리는 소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